자, 가자! 야호! 잘했어! 좋았어! 아주 좋아! 여기까지! 우! 아주 좋아! 우와, 엄청 커다랗잖아. 기운내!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줘. 안녕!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왼쪽! 좋아, 됐어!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헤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카드! 계속해서 조여! 휴, 만만찮은 상대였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자, 출발! 우! 잘했어! 좋았어! 아직 갈 길은 멀어 보이지만 기운 내서 단숨에 빠져나가자. 얼마 안 남았어! 잘했어! 예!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줘! 파이팅! 쓰러뜨렸어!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오른쪽! 좋아, 됐어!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야! 최고였어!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좋았어! 최고의 배틀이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자, 출발! 날 배에 대고 제대로 눌러줘. 훌륭해. Good! 우! 예! 나이스! 바로 그거야! 이제 조금 남았어. 오! 좋았어! 나이스! 완벽해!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최고였어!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그만! 어떠냐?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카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좋았어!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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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아.
와.